대한민국 빡빡이들이 이렇게 인물들이 있었어? 더스틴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. 다 빠져.
네.
대가리 바뀌었어.
대가리 방해. 가상 디자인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긴장되시나요? <laughs>
긴장돼. 근데 머리에 뭐
와, 근데 두상이 근데 뭐 워낙 예쁘셔가지고. 자, 일단 두상 유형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우리 홍석천 씨 두상이 왜 민머리가 잘 어울릴까? 왜 민머리가 잘 어울렸을까?
앞뒷장구지.
동양인 두상 중에서는 한 10% 정도 차지하는 그런 유형인데, 전두부 돌출형 두상. 자, 앞통수가 이렇게 좀 나와 있고 뒤통수도 나와 있는 앞뒤장구라고 얘기하셨는데, 동양인 두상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두상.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앞에가 좀 이렇게 튀어나오고 뒤에도 폭이 나와 있는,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서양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유형이에요. 근데 동양인들에서 이렇게 머리 밀어놨을 때 이런 유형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두상 같은 경우에는 이마를 너무 많이 좁히거나 막 디자인을 화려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, 이 잘생긴 이 모양을 그냥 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그런 두상이에요. 그 다음에 이 콧대와 이 느낌이, 코가 굉장히 지금 높으시거든요. 입술
야!
<laughs> 입술의 조건 자체가 지금 이 동양인에서 왜 볼 수 없는 조건이냐면, 두상의 크기 있죠. 이 두상의 크기가 얼굴에 비해서 좀 더 큰 조건이에요.
어?
맞죠?
빅모.
네.
내가 모자를 쓰는데 엑스라지도 작은 느낌이야. 제일 큰 모자를 나는 써야 돼요.
맞아요. 동양인들 대부분 얼굴보다 두상이 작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동양인은 이마를 더 많이 내려줘야 된다. 그래서 두상의 비를 늘려줘야 되는데, 근데 해외 사람들은 얼굴이 작고 두상이 크게 돼 있거든요. 핏줄에 혹시 조상 중에서 잘 찾아보시면 해외 사람이 좀 있지 않을까.
야!
갖고 싶다, 진짜 이 두상.
아, 미친 새끼. 야!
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
난 너무 한숨 잘 잤어.
지금 졸리시죠?
응. 꿈나라 갔던 것 같아. 거울 봤을 때 진짜 꿈꾸는 거 아니야?
대박이요, 대박.
새로운 세계.
와, 좀 멀리서 봐보세요.
응?
대박이다.
봐? 봐도 돼?
맞아.
봐도 돼?
리액션.
응? 오!
미쳤다 진짜. 어때요?
우와.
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우와.
안경 쓰니까 다르네.
우와.
어떻게 진행시켜요?
아유, 장난 아니다. 사람들 나 못 알아볼 수도 있겠는데?
그러니까 이게 이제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. 음.
이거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
이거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되는 거지.
그렇겠지.
멋있게.
우와.
3D hairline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전두부 돌출형 두상이신 분들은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직선 형태의 이 헤어라인을 만들어줘야 돼요.
음.
쫙 직선으로 나오는, 빠지는, 그래서 되게 입체적인 그런 느낌을 만들어줘야 되는 이런 헤어라인이고요.
음.
그 다음에 이 기울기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사이드라인의 기울기. 이거에 맞추면 좀 답답해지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이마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거대로 하면 이렇게 해야 되죠.
음.
그래서 답답해져요.
음. 음.
그래서 이 두상이 굉장히 이렇게 된 두상이죠.
열어줘. 음. 음.
그래서 이것도 같이 고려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열어줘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얼굴형이 맞는 이 구렛나룻이라는 게 있는데, 지금 우리 홍석천님 얼굴형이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서 직선으로 가는 얼굴이에요.
음.
약간 갸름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
음. 맞아. 여기가 좀 있지.
턱이 살짝 있는, 뭐 구준엽 씨보다는 살짝 턱이 있는 그런 얼굴형이에요.
음.
예를 들면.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살짝 갸름해지는 그런 구렛나룻을 선택했습니다. 어떻게 좀 마음에 드시나요? 안,
아니, 되게 걱정을 좀 했는데 약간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겠다.
<laughs> 너무 잘 어울려요.
평소에 눈썹은 고민 없으시죠?
약간 갈매기 눈썹이어가지고.
맞아요. 약간 인상이 이제 좀 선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조금 이 머리랑 어울리려면 약간 엣지가 있어야 되지 않나 느낌이 들어서 조금 밑에 부분, 이 처진 부분은 좀 개선해드리고 빈 부분만 좀 채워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. 되게 선해 보이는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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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확실히 다르네.
산이 생기니까 확실히
네.
확실히 다르네.
있겠지.
약간 머리 각도에 비해서 너무 처져 있다 보니까 헤어라인이랑 조금 맞춰서 좀 상승형으로 해드렸어요.
아. 오! 회춘이야, 회춘. 눈이 더 올라가고 있어. 눈꼬리가 약간 홍석천 씨가 내려가셨잖아.
맞아요. 눈이 처져서 그거를 개선하려면 눈꼬리를 좀 깎으셔야 돼요.
눈 오른쪽 눈이 올라가 보이셔 지금. 이게 리프팅한 느낌이야.
아, 여기 보톡스 맞아야 되나?
매니저님 계신다.
아, 좀.
머리 왜 그래요? 머리 왜 그래?
머리 어때요?
머리 뭐 한 거예요?
형!
머리 뭐 한 거예요?
이제 형이라고 부를게요.
아, 그건 아니에요.
형이라고 부를게.
형님은 원래 제가 띠동갑이 한 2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한 번으로 바뀌었어.
조용히 해. 아.
제가 봤을 때는 이제 너무 잘 어울리고 배우시잖아요 원래.
네, 솔직하게, 솔직하게.
영화 액션 배우 역할로
액션 배우.
따다다다다.
탈진.
야, 야, 야. 이 머리가 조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좀 제가 터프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렇죠.
배우 쪽으로 다시 새로운 출발. 액션 배우로.
반응은 매니저님 반응은 일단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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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오케이.
범죄도시 3에, 네.
범죄도시.
범죄도시 3에 손석구 대신 조용히 해.
네, 인터뷰 협조 한 번만 가능할까요?
하세요.
네.
네. 잠깐만요. 머리카락이
여기 사람들은 다 머리카락이 없어요.
격리단 분들은
그렇죠. 여기선 저희가 다수입니다. 봐봐요. 여기서도 보세요.
뭔가 다른 점이 있지 않나요?
아, 네.
뭐가 달라 보이세요?
어? 여기 뭔가 자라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어떻게 뭐 잘 어울리나요?
이런 계시니까. 네. 처음에 몰라봤어요.
몰라봤어요?
네, 네.
죄송한데 연배가 어떻게 되시죠?
저 30대입니다.
30대?
네, 30 초반입니다.
형!
에?
형!
에?
저 28.
아니, 천이.
네. 형!
천이.
형!
그래.
형 너무 섹시해요.
아,
야, 우리 사장님 너무 센스 있다.
혹시 뭐 무서워 보이거나 그렇지는 않나요?
네. 다가가고 싶은 그런 인상을 주십니다.
다가와요.
에?
언제든지.
에?
다가와요.
에? 에?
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이상형 월드컵 한다는데 왜 니들이 좋아? 자, 눈을 감아주시고요. 오늘 이 남자와 하얏트 호텔을 가도